할렐루야. 후반기 오십 일 전도 운동회에 동참하는 모든 아현영혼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. 인간은 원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된 존재입니다. 인류는 저주 아래 놓여 영원한 형벌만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인류와 화목하게 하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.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죄 씻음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거룩하고 의로운 천국 백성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에 인해 화목하게 된 성도들은 아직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자들에게 찾아가 그들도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. 이것이 바로 지상 최대 명령인 복음 전도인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으로 화목을 이루셨듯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은 십자가로 화목을 이루는 일입니다. 화목을 이루는 길은 십자가 사랑으로 희생과 섬기는 것이죠. 우리 아현영혼 성도님들은 지난 상반기 오십 일 전도 운동 때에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어야 할 명단을 이 별에 적어놓고 기도하며 전도 대상자를 사랑으로 섬기며 화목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이제 후반기 오십 일 전도 운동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대신하여 화목케 하는 자의 직분을 열심히 감당하시어 수많은 영혼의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시기를 바랍니다. 여기에 하나님과 화목을 회복하고 새 생명의 황금별로 반짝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할렐루야.